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테스트해 볼 겁니다. 먼저 노트북을 구매하실 때 다들 물어보시는 게 그거예요. NVMe랑 M2랑 요거 달았을 때 어떤 게 더 빠릅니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를 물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은 좀 덜 물어보시긴 한데 게이밍 노트북을 사시면 아무래도 좀 발열이 심하니까 이거 팬을 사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사용해도 되나요? 를 많이 물어보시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저는 보통 팬 사용하는 거를 권장을 하지는 않아요. 팬보다는 이제 그냥 일반 노트북 스탠드를 쓰시라. 여기 지금 준비되어 있는 알루미늄 스탠드를 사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팬이랑 알루미늄 스탠드랑 사실 써보면 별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소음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뭐 저는 별로 권장하지를 않고요. 실제로 저희한테 오셔도 저희는 그 노트북 방열 팬은 판매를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제 노트북 스탠드를 구매를 하시는 거를 더 추천해 드리는데, 스탠드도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이제 노트북 스탠드 부분 위쪽이 이렇게 뚫려 있는 요쪽 부분이 노트북 바람이 이제 공급이 되는 부위가 되는데, 이쪽 부분이 아예 이렇게 뚫려 있는 요런 스탠드들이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요런 것들을 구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제품은 이제 지금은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아이구주에서 판매를 했던 제품이고요. 협찬받은 건 아니고 저희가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고요. 테스트를 어떻게 진행할 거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NVMe와 M2랑 장착을 했을 때 어떻게 속도 차이가 나고 뭐 나머지 성능의 차이가 많이 나느냐를 처음으로 볼 거고요. 두 번째, 노트북을 그냥 이런 책상 바닥에서 사용을 했을 때랑 알루미늄 스탠드에 올려서 사용을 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볼 거고요. 요거는 이제 내용이 많이 길어지기 때문에 두 가지로 갈라서 저희가 진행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요 둘은 지금 한 제품은 삼성 860 에보 M2 250기가 제품이고요. 요 제품은 지금 현재 오늘자 기준으로 다나와 최저가가 84,260원입니다. 그리고 요 제품 인텔 지금 NVMe 760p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오늘자 기준으로 69,900원입니다. NVMe인데 지금 많이 싸죠. 그래서 NVMe가 금액이 떨어지면서 고객들이 이제 많이 찾으시는 경향이기 때문에 아마 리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험을 일단 두 가지로 할 건데요. 먼저 NVMe부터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테스트, 뭐 발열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두 가지로 해서 1, 2편으로 나눠서 할 거고요. 먼저 오늘은 SSD, NVMe 요 차이부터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 프로그램이 무슨 프로그램이냐면 ASUS 서비스 센터에서 노트북 하드웨어 테스트와 윈도우 및 ASUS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최초 USB에서 SSD로 파일을 복사해서 실행이 되기 때문에 SSD의 속도에 따라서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실제로 NVMe와 SSD 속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설치 결과를 보시면 M2 삼성 860 에보를 이용했을 때는 48분 34초가 걸렸고 NVMe 인텔 760p는 29분 52초가 걸렸습니다. NVMe가 M2보다 약 1.6배 더 빨랐습니다. 또 고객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M2 SATA와 NVMe가 발열의 차이가 많은가, NVMe가 발열이 심하면 속도 저하가 심한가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 M2 SATA는 38도에서 39도, NVMe는 61도에서 63도 정도로 NVMe가 발열이 심한 것은 사실이고 NVMe의 발열로 인해서 속도 저하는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동일 테스트를 각각 5회씩 반복한 것의 평균값입니다.
자, 잘 보셨어요? 보시면 기본적으로 NVMe를 사용하시는 거랑 M2를 사용하시는 거랑 속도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열은 사실 NVMe가 조금 더 심한 편이기는 해요. 한 60도 가량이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M2 같은 경우에는 한 40도 정도 수준인데, 계속 사용을 하시게 되면 NVMe는 테스트를 계속 해봤을 때는 뭐 사실 이제 단시간 테스트 하다가 쉬다가 하다가 쉬다가 이렇게 해서 60도 정도 수준 나오지만, 뭐 게임을 장시간 하실 때는 사실은 큰 의미는 없어요. 게임할 때는 NVMe를 쓰시나 M2를 쓰시나 크게 그래픽카드랑 CPU가 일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SSD에서 발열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장시간 사용해서 발열 때문에 NVMe를 권장을 안 한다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조금 이제 지금에서는 아닌 얘기죠. 그리고 NVMe가 발열이 심하니까 뭐 쿨러를 반드시 달아서 써야 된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쿨러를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쿨러를 장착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대부분이고요. 뭐 사실 달아봐야 큰 의미도 없고요. 이제 이 둘에서 지금 제가 결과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거예요. NVMe가 금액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으니까 굳이 M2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NVMe를 사용을 하시라. 그리고 이제 사용을 하실 때는 제품에 장착이 가능한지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윈도우라든지 이런 게 install이 조금은 더 어렵습니다. 근데 그거는 좀 기술적으로 본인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도전을 하시고요. 그거 아니고 뭐 내가 이제 뭐 이런 거를 잘 못하니까 뭐 센터나 이런 부분에 맡겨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미련 없이 센터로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하셔서 고장낸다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그렇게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저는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는 NVMe가 금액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M2보다는 NVMe를 쓰시는 게 훨씬 더 낫다. 그리고 지금 뭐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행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단 어떻게 될지는 향후는 모릅니다. 저도 이제 이걸 제가 취급하는 게 아니라 저희도 사서 사용을 하면서 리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추후에 금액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오늘가 기준으로 행사가 뭐 가는 69,900원이었다는 거. 그러니까 M2를 사시는 게 뭐 지금 이 제품이 8만원이 넘어가니까 그걸 사시는 것보다 NVMe를 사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